오랜만에 합의했습니다. 3월까지 추가경정예산 정부안을 확정하고요. 4월이면 결정납니다. 전국민 25만원, 저소득층 25만원에서 50만원, 자영업자 100만원. 혹시 전국민이 안 된다면 소득 하위 80%, 70% 이 기준을 정하자. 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드디어 합의되었습니다. 3월까지 정부의 추가경정 예산안이 편성됩니다. 여야가 합의했기 때문인데요. 자, 일단 여러 가지 기사들을 한번 보시면요. 추경의 속도가 붙었다. 추경 급물살을 탄다. 이달 내 정부안 제출을 요청하기로 여당과 야당이 합의했다. 이런 기사들이 쭉 나오는데요. 일단 현재까지 논의된 내용은 여당, 야당 이견이 좀 큽니다. 여당에서는 저소득층 그리고 소상공인에게 25만 원에서 100만 원 이렇게 핀셋 지원하자. 그러니까 정말 어려운 분들에게 집중적으로 지원해주자. 이런 안이 현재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야당에서는 전국민 25만 원을 지급하자. 이렇게 안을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일단 여당이든 야당이든 정부에서 먼저 추가경정예산 안을 편성하는 것을 보고 여기에서 따로 논의하자 이렇게 합의되었기 때문에 3월까지는 정부안을 받을 수 있고 4월 정도 되면 실제 어떻게 추가경정예산을 집행할 것인지 구체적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안이 통과되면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그래서 여당 안, 야당 안 이 내용을 먼저 알려드릴 테니까 어찌되든 이 중에서 지원금 정책은 집행되기 때문에 내용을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여당 안입니다. 1인당 25만 원에서 50만 원 선불카드를 지원해 주자. 저소득층입니다. 기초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을 대상으로 선불카드를 지급하자. 이렇게 발표했는데 이번 추가 경정 예산을 통해서 선불카드를 지급하겠다. 대상자들은 약 270만 명 정도 되는데 최근 경기 침체 때문에 그리고 물가 상승 때문에 힘든 사람들이 더 힘들다. 특히 저소득층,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은 경제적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정부 지원만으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려움은 훨씬 더 크게 체감될 것이다. 그래서 취약계층에게 실질적인 지원을 제공해 주자. 이렇게 해서 저소득층에게 조금씩 구분해서 25만 원을 주는 사람, 그리고 50만 원을 주는 사람, 이렇게 나누어서 주자는 겁니다. 이렇게 선불카드로 주게 되면 지원금을 직접 소비로 연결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수 활성화 효과도 함께 일어날 수 있고 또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선불카드이기 때문에 지역경제에도 도움이 된다. 가장 어려운 분들이 소비할 수 있도록 소비 여력을 보강해 주기 때문에 실제 필요한 사람들에게 핀셋으로 지원할 수 있는 복지정책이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선불카드 약 270만 명 어떤 사람들이 받느냐? 기초생활수급자, 그러니까 생계급여를 받는 분, 의료급여 받는 분, 주거급여나 교육급여를 받고 있다면 지원받을 수 있도록 추진하는 것이고요. 차상위 계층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준 중위소득 50% 이하 가구 중에서 정부 지원을 받지 못하는 가구를 뽑겠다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한부모 가정까지도 지원해주자. 지원 금액은 대상자별 조금씩 세분화하는데 최소 25만 원에서 최대 50만 원까지 차등 지원할 예정이다. 그리고 영세 소상공인입니다. 한 사람당 100만 원 상당 에너지 공과금 바우처를 지원해주고 시설이나 장비 구입 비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최대 200만 원까지 지원해주자. 이렇게 여당에서는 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25만 원으로 결정된다면 6,750억 편성해야 되고요. 50만 원씩 지원해주겠다 하면 1조 3,500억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전 국민을 주자 할 때는 약 13조 정도 예산이 소요될 예정인데 어찌되든 어려운 저소득층에게만 주자 할 때는 그나마 예산 자체가 아무리 많이 든다 하더라도 1조 3,500억. 그래서 정부, 국회 논의를 거쳐서 최종 결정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야당에서 주장하는 것, 지금은 모두 힘들다, 편한 사람 아무도 없다, 모두 힘들기 때문에 전 국민에게 골고루 주자, 경제도 좀 활성화시켜야 되는 것 아니냐. 그래서 전 국민 25만 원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역 상품권을 지급하는 추경안, 이것을 제안했는데요. 전 국민 5,200만 명, 1인당 25만 원. 이렇게 되면 예산 규모는 약 13조 정도 됩니다. 그리고 형태는 지역 상품권 형태로 지급한다. 그러니까 쿠폰이라는 이야기도 있고 지역 상품권 이렇게 이름을 붙이기도 하는데요. 어찌되든 여당은 선불카드, 야당은 지역 상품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일단 13조 예산이 너무 과하다, 너무 많다 이렇게 정부에서는 난색을 표해 왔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는 전 국민에게 모두 주지 못한다면 어느 정도 수준을 정하자, 소득 하위 80%까지 주든 70%까지 주든 이런 방안들도 논의될 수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소득 하위 80%, 소득 하위 70% 이런 기준 어떻게 정할 것이냐, 누구를 어떻게 지원할 것이냐, 이 기준이 과연 무엇이냐. 지난번 우리가 코로나 시절 재난지원금을 받을 때 이때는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조정되어서 합의가 된다면 이 건강보험료 기준도 발표될 것이고요. 이 기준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는데 이 내용도 나오게 되면 정보를 신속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정도 한번 예상해 보셔야 되는데요. 일단 3월 말까지 정부 안이 나오게 되면 여당과 야당이 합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4월 중에 확정될 가능성이 크고요. 본격적으로 지급되는 것은 4월이나 5월 예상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만약 4월에 국회에서 통과되었다. 어떤 방안이 통과되든 결국 통과되게 되면 신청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복지제도는 신청하지 않으면 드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세금이나 이런 것들은 꼬박꼬박 잘 타가면서 왜 이런 것들은 왜 꼭 신청하라고 하느냐, 이런 의문사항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그렇지만 어떤 복지제도든 실제 사건 사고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 본인이 받지 않고 남의 돈을 몰래 가로채는 경우도 생기고요. 그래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반드시 본인 확인을 통해서 복지지원금을 신청할 수 있도록 하는데, 일단 온라인 신청이나 오프라인 신청, 지난번 했던 방식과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온라인으로 신청할 때는 정부에서 웹사이트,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신청할 수 있도록 신청 홈페이지를 만들 수 있고, 여기에서 본인 인증을 하고 신청서를 작성하고 제출하게 되면 지급하는 방식, 온라인 신청 방식이 채택될 수 있고요. 오프라인 신청 방식은 직접 주민센터, 그러니까 동사무소를 찾아가는 겁니다. 찾아가서 신분증 확인하고요. 혹시 여러 가지 증빙 서류가 필요하다면 이런 서류까지 제출해야 될 수 있기 때문에 오프라인 신청할 때는 주민센터를 방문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동 신청되는 사람들, 그러니까 만약 저소득층, 아까 말씀드렸던 각종 기초생활수급자나 한부모 가정, 차상위 계층 이런 분들이 받을 때는 이분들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는 이미 정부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이미 정부에서 개인정보를 알고 있고요. 또 통장이나 계좌번호 이런 것들을 모두 등록해 두었기 때문에 기존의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정 이런 분들은 별도 신청하지 않고 자동적으로 입금되는 방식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복지 지원 있을 때는요, 지원 대상에 해당되느냐, 그리고 신청하실 때는 반드시 필요한 서류, 그러니까 신분증이나 각종 증빙 서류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현장에서 직접 받을 수도 있고 우편이나 온라인을 통해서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한 번 더 확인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드디어 추가 경정 예산, 말도 많고 탈도 많았고 계속 시간만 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빨리 정부에서 안을 편성해서 넘겨라, 국회로 넘겨라. 그러면 국회에서 최대한 신속하게 안을 통과시키겠다. 오랜만에 여당과 야당 추가 경정 예산 빨리 편성해서 빨리 결정짓자. 현재까지는 이렇게 합의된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셨다가 이 안이 구체화되고 내용이 확정되면 더욱더 자세한 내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